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영상을 촬영할 현재 시점 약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하락이 도지코인뿐만이 아니라 시장 전반적인 하락세가 나오고 있고, 지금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전저점을 이탈하는 위치까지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도지코인 뭐 뿐만이 아니라 알트코인 하락 나오면서 아, 매수 지금 바로 들어가도 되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저점 이탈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절대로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보 없이 아 그냥 뭐 코인 가격 떨어졌으니까 저점이니까 올라가겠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단기간에 굉장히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이번 영상 결국 정프로가 항상 강조드리는 내용은 그거예요. 지금 시장을 이 코인 가격을 움직이고 시장을 움직이는 거는 개인이 아니라, 개인이 시장을 움직이는 게 아니죠. 세력과 고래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만큼 이번 영상에서 정프로가 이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왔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손해보시는 분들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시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이 정착 지원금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딱 오 초만 투자하셔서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정프로 팀은 확인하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순차적으로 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지원금 꼭 받아보시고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남아있는 하락과 상승 구간에서 완벽한 대응을 통해서 어, 완벽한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도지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급격하게 시장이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이 나오면서 도지코인도 이전에 미중무역 분쟁 때 하락이 나왔던 이 저점 라인을 이탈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지금 전반적으로 코인들이 큰 급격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지금 현재 미국 은행권, 은행권의 어, 부실 관련된 이제 지금 지방은행권들의 파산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이 미국 증시, 그러니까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좀 급격하게 감소하고 지금 나스닥도 급격한 하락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가상화폐 시장의 악재냐, 그러니까 가상화폐 시장에 문제가 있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아니지만 시장 코인 가격이 무서운 속도로 하락이 나면서 전저점을 이탈하고 또 반등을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공포 심리가 두 배, 세 배 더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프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뉴스만 보면서 매매해서는 시장 대응하기 어렵고 수익 보기 어렵다. 왜? 지금 막 지역은행 부실 파산 충격, 뭐 비트코인 나오고 레버리지 청산, 후폭풍, 시장 막 공포 분위기가 계속 조성이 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시장 코인 가격이 빠지고 있고. 자, 근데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코인 가격이 떨어질 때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는 다시 한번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즉 지금 코인 가격이 빠질 때 누군가는 매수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비중을 늘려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매수하는 거 개인들, 개미들이 가격 빠진다고 좋다고 매수할까요? 아니죠. 세력들이 저점에서 던지는 물량을 받아 먹고 있다라는 거. 즉 이번 충격으로 인해서 시장이 하락이 나오고는 있지만 진짜 본격적인 하락 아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번 하락은 제발 여러분들 위축되지 마시고 기회로 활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근데 정프로가 백날 첫날 이렇게 말씀드려봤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기 어려운 이유는 딱 하나예요. 확신이 없으니까. 아 근데 이렇게 빠지다가 화, 반등 못 나면 어떡해? 그냥 쭉 빠져버리면 어떡해? 아, 상승 못 나면 어떡해? 이런 위기, 불안 심리, 걱정들 때문에 선뜻 매수하기가 어려운 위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 이 세력들의 정보가 담겨 있는 이 세력 유출 정보입니다. 자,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지금 당장의 코인 가격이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이 이후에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호재거리 제가 최근에 다 잡아드렸죠. 지금 도지코인이 나스닥의 상장사를 인수하면서 우회 상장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즉 도지코인이 최초로 나스닥에 상장되는 코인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거기에 바로 이티에프 승인까지. 지금 이번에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서 매도 주체는 결론적으로 개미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매도하는 물량 누가 받아먹고 있다? 세력들 받아먹고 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억해야 되는 건 지금 매도하는 순간 고래들 배불려주는 일밖에 안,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좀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에서 확실하게 살아남기 위해선 세력들이 목표하고 노리고 있는 걸 정확하게 파악해야 된다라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항상 위기인지 기회인지 판단하기가 어렵고, 매수해야 될 때 매도하고 매도해야 될 때 매수해야 되고 반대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시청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매매를 할 수밖에 없었다면 이 이후부터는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여러분들이 진짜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세력 정보, 여러분들이 진짜 돈 벌 수 있는 진짜 세력 정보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고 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겁니다. 정프로팀이 단순하게 뭐 도지코인, 리플코인 뿐만이 아니라 뭐 그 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보시다시피 세력 정보가 확보가 되어 있는 코인들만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세력 정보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프로랑 투자하시면서 원금 복구 다 하고 어, 그 이상 수익 실현하면서 재밌게 매매 이어가시고 계신 분들은 음, 이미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여러분들 특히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 선뜻 영상 한 번만 보고 아, 이 사람 믿고 투자해도 되나? 망설여지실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앞단에 말씀드렸죠. 정프로 팀이 이번 영상 시청하시고 시월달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 누구나 조건 없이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 자, 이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여러분들 오백만 원 받아가시라고 뭐 오백만 원 받아가서 돈 벌어가시라고 진행하는 이벤트가 아니에요. 망설이시다가 문제는 뭐냐, 이렇게 급등 타점 잡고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다 날려버리고 계시는 게, 그게 보, 지켜보는 게 얼마나 답답한지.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사람을 믿고 투자를 해도 될까 망설이다가 수익을 날리시는 상황이 발생할 바에는 확실하게 수익이 나오는 정보인지 정프로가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사람인지 직접 확인하시라고 준비해온 이벤트입니다. 자, 오백만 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건 맞죠. 근데 이 오백만 원 가지고 충분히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뭐 일억 그렇게 불려 나갈 수 있다. 정프로팀과 함께 투자한다면. 자, 그런데 지금부터는 이전같이 여러분들 이전에 해왔던 방식 그대로 똑같이 투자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이 막 뉴스나 차트만 보면서 차트 분석하고 머리 싸면서 백날 투자해봤자 수익 보기 어려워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진짜 돈 벌 수 있는 세력 정보에 투자하셔라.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이끌어 드리겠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도지코인의 주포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싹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자, 도대체 이 세력 정보가 뭐길래도 그렇게 얘기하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도지코인은 현재 작전이 확 진행 중이고, 그러니까 초기 투자, 예, 초기 투자자들이나 재단들, 이 세력들의 민감한 내부 정보들까지 좀 다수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제가 함부로 독단적으로 오픈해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딱 한 가지 예시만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업비트 상장 폐지가 됐던 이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자, 사-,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상폐라는 건 어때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업비트에서 공시를 띄워주기 전까지는, 업비트에서 스트라이크 코인을 상폐할 거라고 알려주기 전까지는 스트라이크 코인이 상폐가 될 거라는 걸 파악할 수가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근데 상위 열 명의 고래들은 어때요? 움직임 보시면 상폐 공시가 뜨기 전에 이미 유통 물량의 구십팔 퍼센트나 매집을 했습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죠. 그러니까 고래들은 상폐가 될 걸 먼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하락이 나오면서 저점 구간일 때 유통 물량의 구십팔 퍼센트나 확보를 해놓고, 그러면 어때요? 시중에 유통되는 물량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언제든지 급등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씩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상폐 공시 뜨고 상폐빈 먹으려고 개미들이 막 달려들면서 상승 나오고 할 때 세력들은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기면서 차익 실현하고 나갔다. 애초에 이 시장 구조가 여러분들 수-, 이 정보가 없는 개미들이 수익을 볼 수 없는 구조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자료를 직접 정프로 다 보여드렸고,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보고, 나 그동안 혼자 투자하면서 수익 보기 어려우셨던 분들, 지금 또 손해를 보고 계신 분들, 이번 하락 급락에 손해가 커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는 진짜 확실한 정보에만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손해를 키우지 않고 빠르게 원금 복구하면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어, 고민하시는 시간도 아깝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도지코인의 세력 정보와 실시간 대응 타점, 투자 지원금까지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이 이후부터는 정프로 팀이 여러분들 책임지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이끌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